일월 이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초코크림 빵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은 박근태님, 전시은님, 지우공공일이님, 구와이제님, 김현성님, 문희님, 주은님, 지수님의 생일입니다. 함께 축하해 주시게. 잠을 자는 법을 새로 터득하기라도 한 건지 연휴간 있는 힘껏 잠을 자고 그 끝에 출근하는 오늘. 나는 오늘이 오는 걸 조금 꺼려했다. 휴가에서 복귀하는 군인의 마음으로 일하는 법이라도 조금 까먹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내 몸은 너무도 잘 기억하고 있고 그간 너무 푹 잔 탓에 컨디션마저 너무 좋은 게 조금은 억울하다. 일을 시작한 건 또 나만이 아니어서 세상도 자기 일을 하겠다며 내게 문자를 보내고 가스비로 구만 원을 청구하는 오늘. 하, 열심히 살아야겠죠? 일월 이일 맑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 잘 살아봅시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끝.